존경하는 전북 도민 여러분, 44번째 전국 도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해는 전북이 특별자치도로 새롭게 태어난 해입니다. 이를 계기로 전북은 과감한 혁신을 통해 글로벌 생명경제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저도 전북인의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의 도전을 최선으로 지원하겠습니다.
44번째 전북 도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전북과 강원은 풀뿌리 특별자치도라는 공통 분모를 가진 특별자치의 형제입니다. 형제라는 게 어려운 상황에서는 더 똘똘 뭉치게 되는 사이죠. 앞으로도 함께 고민하고 성장해 나갈 수 있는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시길 바라며 더 큰 전북, 더 새로운 전북, 강원도가 뜨겁게 응원합니다.
전라북도가 특별자치도라는 새 옷을 입은 이후 처음으로 개최되는 전북도민의 날입니다. 145만 광주 시민들의 마음을 모아 기쁘게 축하드립니다. 도민 여러분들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제44회 전북특별자치도 도민의 날을 온 전남 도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호남권을 대한민국 경제의 새로운 성장축으로 우뚝 세울 수 있도록 앞으로 더욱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의 무궁한 발전과 도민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올해 전북은 특별자치도로 새롭게 태어난 해입니다. 도민의 날 기념행사를 계기로 전북인의 자긍심을 재확인하고 역량을 하나로 모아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44주년 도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누구보다 전북을 아끼고 사랑하는 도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제44주년 전북 도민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를 준비해 주신 김관영 지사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기쁨과 행복이 넘치실 기대합니다.
전북 도민의 날은 지역사회 각계각층의 도민의 화합과 자긍심을 고취하는 날입니다. 전북 발전을 위해 다 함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북 도민의 날 기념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기념식이 전북 도민으로서 자긍심을 갖고 새로운 전북, 특별한 기회라는 슬로건처럼 전라북도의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김관영 지사님과 우리 정치권은 우리 전북이 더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힘을 모으고 함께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44회 전북 도민의 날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저도 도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내 사랑 전라북도 아름다워요. 도민의 노래가 1등인 것처럼 전북특별자치도의 소득도 경제도 문화도 1등인 그날을 향해 우리 모두 함께 힘차게 전진합시다.
올해 도민의 날은 도민 여러분들의 염원 속에 특별자치도가 출범한 첫 해이기 때문에 그 의미가 더 큰 것 같습니다.
우리 안호영 의원도 나오겠다.
역사적인 해인 만큼 전북 도민으로서 자부심을 한껏 느끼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희망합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출범 첫 해에 맞이하는 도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북이 성장해야 대한민국도 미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전북의 새로운 내일을 그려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28년의 전라북도가 전북특별자치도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첫 발을 뗀 올해 도민의 날이 더욱 뜻깊게 느껴집니다. 전북이 글로벌 생명경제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앞으로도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뜻깊은 행사를 준비하신 김관영 도지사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제44주년 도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모든 전북도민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출범 첫 해입니다. 더욱 강화된 자치권을 통해 미래의 새 지평을 열어가고자 합니다. 전북특별자치도의 혁신과 성장을 위해 국회도 힘을 보태겠습니다. 오늘 행사가 모든 도민이 즐겁게 화합하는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전북이 가진 특별한 힘은 바로 도민 여러분에게서 나옵니다. 앞으로도 전북의 목소리를 국회에 확실히 전하고 여러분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민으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새로운 도약을 위해 함께 달려갑시다. 재경 도민회는 전북의 출향인들과 더불어 우리 전북을 더욱 자랑스럽게 만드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다들 우리 고향 전라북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네, 도민의 날을 축하하며 영상 메시지를 준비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민과 함께하는 제44주년 도민의 날 기념식. 이런 좋은 자리에 축하 공연이 빠질 수가 없겠죠.
맞습니다.
네, 우리 도는 천혜의 자연환경과 또 유서 깊은 문화유산 등 자랑할 것이 정말 많은데요. 이렇게 큰 무대도 뛰어난 실력으로 채워주는 전문 예술인들이 많다는 건 또 한 가지 큰 자랑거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자, 그 명성을 보여주는 분들이 행사 시작 전부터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용탁 지휘자님과 도립국악 단원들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